굽기 11장 1절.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제 파라오와 이집트 위에 한 가지 재앙을 더 내리리니, 그 후에야 그가 너희를 여기서 가게 하리라. 그가 너희를 가게 할 때, 그가 반드시 너희를 다 함께 여기서 내 쫓아내리니, 이제 백성들을 귀에 말하여 모든 남자들로 자기 이웃에게, 모든 여자들도 자기 이웃에게서 운폐물과 금폐물을 빌리게 하라 하시더라. 주께서 이집트인들의 목전에서 그 백성에게 은총을 주셨으며 더욱이 그 사람 모세는 파라오의 신하들의 목전과 그 백성들 목전에서 이집트 땅에서 매우 위대하게 되었더라. 모세가 말하기를 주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느니라 한밤중에 내가 이집트 한가운데로 들어가리니 이집트 땅에 있는 모든 첫 태생 곧 자기 보좌에 앉은 파라오의 첫 태생부터 외돌 뒤에 있는 여종의 첫 태생까지 또 짐승들의 모든 첫 태생도 죽으리라. 이집트 땅의 전 지역에 걸쳐 큰 통곡이 있으리니 그와 같은 일은 전 전에도 없었고 그와 같은 일은 더 이상 있지도 아니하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는 사람이든 짐승이든 어느 누구에게도 개조차 그 혀를 눌리지 못하리니 주께서 이집트인과 이스라엘 사이를 어떻게 구별하시는지를 너희가 알리라. 당신의 이 모든 신하들이 내게 내려와서 내게 절하며 말하기를, 당신과 당신을 따르는 모든 백성은 나가소서 하리이다. 그 후에야 내가 나가리다 하고 모세가 심히 놓아여 파라오에게 파라오에게서 나오니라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파라오가 너희에게 경청하지 아니하리니 내가 나의 이적들을 이집트 땅에서 늘려 행하리라 하심으로. 모세와 아론이 이 모든 이적들을 파라오 앞에서 행하였으나 주께서 파라오의 마음을 완화하게 하심으로 그가 이스라엘의 자손들을 그의 땅에서 나가게 하지 아니하더라. 출애굽기 12장 1절입니다. 주께서 이집트 땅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로 말씀하시기를 이 달이 너희에게는 달들의 시작이 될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는 해의 첫째 달이 되리라. 너희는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고하여 말하기를, 이달의 10일째 되는 날, 그들 각자는 그들 아비들의 집에 따라 어린 양한 마리를 취할 지니, 한 집에 어린 양한 마리라, 만일 식구가 양에 비하여 너무 적으면, 자기와 자기 집의 이웃이 그 인원수에 따라 취하되, 각자는 자기의 먹을 것에 따라 너희 어린 양을 셀 지니라. 너희 어린 양은 흠없는 일년된 수컷이어야 하며 너희는 그것을 양들이나 염소들에서 골라내어서 같은 달 14일까지 간수하였다가 이스라엘 회중의 전체 모임에, 모임에서 모임에 저녁 때 그것을 잡을 지니라. 그래야 그들은 그 피를 취하여 자기들이 그것을 먹을 그 집들의 양쪽 문기둥과 문 기둥과 문육 기둥에다가 뿌릴 지니라. 또 그들은 그날 밤에 그 고기를 먹을지니 불에 구워서 누룩 없는 빵과 쓴 나물을 함께 먹을지니라 날것으로 먹거나 절대 물에 삶아서 먹지도 말고 불에 구울지니 머리와 다리와 그 내장이니라 아침까지는 아무것도 남겨두지 말지니 아침까지도 남은 것은 불로 태울지니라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으라 허리에 띠를 두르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는 지팡이를 들고. 급히 그 먹을 지니 이것이 주의 6월절이니라. 내가 이 밤에 이집트 땅을 돌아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이나 이집트 땅에 있는 첫 태생은 다칠 것이며 이집트의 모든 신들에게도 심판을 행하리라. 나는 주니라. 내가 이집트 땅을 칠때그 피는 너희가 있는 집들을 위해서 너희를 위한 표, 한 표가 되리니 내가 그 피를 보면 너희를 지나칠 것이며 그 재앙이 너희 위에 내려 너희를 멸하지 아니하리라. 이 날이 너희에게 기념이 될지니 너희는 그것을 너희의 대대에 걸쳐 죽게 명절로 지킬 것이며 너희는 그것을 영원히 윤려로 삼아 명절로 지킬지니라. 칠일간을 너희는 누룩 없는 빵을 먹을지니 첫날부터 너희 집들에서 누룩을 제거할지니라. 이는 첫날부터 일곱째 날까지 누룩 있는 빵을 혼자 먹는 자는 누구라도 그 혼이 이스라엘에서 끊어질 것이라. 첫날에 성애가 있으며 일곱째 날에도 너희에게 성애가 있으리니 이두 날에는 각자가 먹어야 하는 것을 제외하고 어떤 형태의 일도 해서는 안 되나니 그 일만이 너희가 해야 할 일이라. 니 또 너희는 무교절을 지켜야 하리니, 이는 바로 그날에 내가 너희 군대를 이집트 땅에서 데리고 나왔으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영원히 윤례로 삼아 너희 대대로 이날을 지킬 지니라. 첫째 달 그달의 14일 저녁부터 그달의 20일, 1일 저녁까지 너희는 누룩 없는 빵을 먹을 지니라. 칠일간은 너희 집에서 누룩을 찾아볼 볼수 없게 하라. 누룩이 있는 것을 먹는 자는 누구든지 타국인이든지 그 땅에서 태어난 자든지 그 혼이 이스라엘을 회중에서 끊어지리라. 너희는 누룩이 있는 것은 아무것도 먹지 말고 너희의 모든 처소에서 누룩 없는 빵만을 먹을지니라. 하라. 먹을지니라 하라. 하시더라. 그때 모세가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들을 불러서 그들에게 말하기를. 말하기를, 너희는 너희 가족 수대로 어린 양을, 어린 양한 마리를 골라내어 가져다, 가져다가 져다가유월절 양으로 잡고 우술초 다발을 만들어 대하에 있는 피에 적셔서 대하에 있는 피로 문인방 양쪽 기둥에다 뿌리고 너희 중 아무도 아침까지 자기 집문 밖으로 나가지 말지니라. 주께서 이집트인들을 치려고 두루 다니시리니 문인방과 양쪽 기둥에 피를 보시면 주께서 그 문을 지나치실 것이며 멸망시키는 자로 너희 집에 들어가서 너희를 치도록 허락하지 않으실 것임이니라. 너희는 이것을 너와 네 아들들에게 율례로 삼아 영원히 지킬지니라. 너희가 주께서 약속하신 대로 너희에게 주실 그 땅에 가면 이 의식을 지킬지니라. 너희 자녀가 너희에게 이 의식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니까라고 부를 때 너희는 말할지니 그것은 주의 유월절 제사라. 주께서 이집트인들을 치실 때, 이집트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들의 집들을 지나치시어 우리의 집들을 구해 주셨느니라 하라. 하니 백, 백성들이 고개를 숙여 경배하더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나 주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이 행하더라. 한밤중에 주께서 이집트 땅에 있는 모든 첫 태생들을 치셨는데 자기 보좌에 앉은 파라오의 첫 태생부터 지하 감옥에 갔다. 감옥에 갇힌 자의 첫 태생까지 가축의 모든 첫 태생까지더라.파라오가 밤중에 일어났으니 곧 그와 그의 모든 신하들과 모든 이집트인들이라 이집트에 큰을부지음이 있었으니, 이는 사람이 죽지 않은 집이 하나도 없습니다.파라오가 밤에 모세와 아론을 불러 말하기를. 너희와 이스라엘 자손들은 일어나서 내 백성 가운데로부터 떠나 너희가 말한 대로 가서 주를 섬기라. 또한 너희가 말한 대로 너희 양 떼와 소 떼도 데리고 나가고 나를 위해서도 축복하라 하더라. 이집트인들이 백성들을 재촉하였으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 모두가 좋은 사람이 되었도다 하며 그 땅에서 그들을 속히 내보내려 하더라. 백성이 반죽이 발효되기 전에 반죽 그릇에 담아 옷으로 싸서 그들을 어깨 위에 맨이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모세 말대로 이집트인들에게서 은폐물과 금폐물과 의복을 빌렸더니 주께서 이집트인들을 목전에서 백성들에게 은총을 베푸심으로 이집트인들은 그들이 요구하는 대로 그들에게 빌려주더라. 그들이 이집트인들에게서 빼앗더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라메스 라메세스에서 스쿠으로 여행을 하니. 아이들 외에 보행하는 남자가 약 60만이며 혼혈의 무리도 그들과 함께 올라갔고 양떼와 소떼와 심이 많은 가축떼들도 올라갔더라. 그들이 이집트에서 가지고 나온 발효되지 않은 반죽으로 누룩 없는 과자를 구웠으니 그들이 이집트에서 쫓겨났기에 지체할 수 없었고 또한 자신들이 먹을 아무런 양식도 준비하지 못했습니다라. 이집트에 거주한 이스라엘 자손은 기거 기간은 4 3 0년이니4 3 0년의 끝.즉 그날이 되었을 때 주의 모든 군대가 이집트 땅에서 나왔더라.그는 그들을 이집트 땅에서 데리고 나오신 주께 중이 지켜야 할밤이니 이것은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이 그들 대대로 지켜야 할 지켜야 할 주의 바, 그 밤이더라.주께서 모세 아론에게 말씀하시기를 이것이 유월절의 윤례니 타국에는 아무도 먹을 수 없으나. 돈으로 산각 사람의 종은 네가 그에게 할례를 준 후면 그도 먹을 수 있느니라 외국인과 품꾼은 먹을 수 없느니라 한 집안에서만 먹을지니 너는 그 고기를 그집 밖으로 가지고 나가지 말고 뼈도 꺾지 말지니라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그것을 지킬지니라 너와 함께 기거하는 타국인이 죽게 유월절을 지키고자 하면 모든 남성은 할례를 받게 한후 가까이 와서 지키게 할지니라. 그러면 그가 그 땅에서 태어난 자와 같이 될 것이라.이는 할례 받지 못한 사람은 아무도 먹을 수 없습니다.본토인이라 너희 가운데 기거하는 타국인에게나 한 법인이라 하더라.이스라엘 모든 자손이와 같이 행하였으니 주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명령하신 바와 같이 그들이 그렇게 행하더라. 하루 그날 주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그들의 군대들로 군대들대로 이집트 땅에서 데리고 나오셨더라.